자, 요번에 저희가 보여드릴 거는 어, 마지막 게임이에요. 한 이십 분 정도, 이십 분, 이십오 분 정도 보여드릴 조금 긴 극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러분의 도움을 얻어서 시작할 예정입니다. 자, 잠깐 준비를 하고 바로 시작할게요.
어, 저거는 탈이라는 거야, 탈. 얼굴에 쓰는 거.
아이고,
절시구.
아이씨구, 오늘 많은 관객분들이 오셨구나.
역대급이다.
역대급이야. 아이, 거기 자네 집에 아주 큰 차가 있구만. 큰 차가 있어. 큰 차가 있어, 저 친구.
음, 아니 저기 자네 집에 검은 무언가가 있어.
어. 어. 검은색 무언가?
티비가 있구만.
아, 티비가 있구만. 아니, 여기 집에 큰 네모나고 투명한 게 있어. 유리창이 있구만.
있어, 유창이.
유리창이 있어. 유리창이 있어. 어. 그래.
우리 올해 아, 저 끝에 자네 올해 원하는 게 하나 있구만.
그렇지. 어.
원하는 게 무엇인지 한번 얘기해 주겠나?
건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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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 중요하지.
우리 오늘 공연 제목이 네 소원이 무엇인고?
무엇이냐?
소원은 건강.
건강.
그럼 우리 도깨비 굿을 한번 볼까요?
깨비굿을 한번 까냐? 도깨비가 왔어.
얼씨구! 얼씨구!
시원하자! 좋다! 얼씨구! 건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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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이 중요해! 얼씨구!
좋다!
지화자!
자, 건강하면 제가 누구보다도 할 말이 많죠. 제가 나이가 들면 들수록 몸이 좀 아파오더라고요. 그래서 최근 작년에 좀 피부 염증 때문에 좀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좀 건강이 안 좋다 보니까 제가 요새 좀 그 신을 찾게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요새 좀 더 하나님과 좀 더 기도를 많이 하게 되고, 그래서 아, 내가 지금 이제 뭔가 열심히 일하고 뭐 돈 벌고 이런 걸 해- 많이 해왔는데 건강이 안 좋아지니까 이게 중요한 게 좀 바뀌는구나. 이게 아, 건강이 더 중요하구나 해서 좀 삶의 그 가치관 이런 게 좀 요새 바뀌는 것 같아요.
미영아,
아, 순자야.
너 일 등 하려고 달리기 하는 거니?
아이,
역시 공부는 체력 싸움이지.
그럼
나는 일 등해서 돈 많이 벌 거야.
나는 아, 공부 체력을 올려야 돼서가지고.
어, 어, 미영아. 어, 어, 코피, 코피. 어, 어, 미영아, 미영아, 미영아. 너 너무 많이 뛰었어.
아, 어떡해. 나 건강해지려고 뛴 건데 건강이 더 안 좋아지는 것 같아.
미영, 그거 뛰지 말고 고기를 먹어야 돼.
고기!
고기를 먹어야지.
어, 고기.
그래, 너 맨날 라면 끓여 먹고 뛰고.
어, 어.
미영아, 더 이상은 고기 단백질이 필요해.
단백질을 먹고 해야 되는데.
건강을 위해서는 골고루 먹어야 돼. 자, 제오십구 회 바디빌딩 어, 대회를 개최 중입니다. 네, 우리 후보 일 번 선수 한번 포즈를 보여주시죠. 네, 자, 관객 여러분 몇 점? 일, 이, 삼, 사, 오 점 중에 손으로 표시해 주시면 됩니다.
오.
오, 네.
오.
합산해서 평균한 결과 이 점입니다. 네.
네.
자, 그럼 우리 이 번 후보자 포즈 한번 주시죠. 네, 자, 여러분 하나, 둘, 셋. 오, 사 점 오 점이에요. 사 점 오 점. 자, 후보 삼 번 한번 보실게요. 오, 네. 하나, 둘, 셋. 오, 삼 점 팔입니다. 삼 점 팔. 위너는 우리 후보 이 번. 네.
엄마, 나 다른 건 다 할 수 있겠는데 운동은 못 하겠어.
엄마, 나는 다른 거 다 못하겠는데 고기는 잘 먹어.
얘들아,
네, 엄마.
나?
엄마가 뭐라 그랬니? 하고 싶지 않다, 하기 싫어 얘기하지 말자 그랬잖아.
아, 엄마 고기만 먹고 싶어요.
그래, 좋다.
엄마, 근데 할머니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음. 뭐라 그러셨더라?
너의 길을 가라.
그래, 너의 길을 가야지.
네.
그러니까 너는 너의 길을 가.
안녕히 계십시오.
너도 고기만 먹도록 해.
네.
선생님, 죄송합니다. 삼 개월 남으셨습니다.
아, 박사님, 저 다섯 살짜리 딸내미가 있습니다.
네.
저 이대로 세상을 떠날 수 없어요, 박사님.
어머, 선생님, 선생님, 어떡해요, 어떡해요?
어, 어,
엑스레이가 바뀌었어요. 어머, 어머, 어떡해?
어, 그러면 이제 저 더 살 수 있는 거죠?
깨끗해.
어! 죄송합니다. 선생님, 앞으로 오십 년은, 오십 년은 아무런 문제 없이 잘 사실 수 있을 거예요.
오십 년 축하드려요.
오, 이야, 선생님, 제 삶을 구해주셨습니다.
아니, 제가 가- 제가
우리, 우리 유능한 이 김간호사, 김간호사 덕분이죠.
너, 누, 누구? 아, 김간호사님, 고맙습니다.
새로운 삶 축하드려요.
김간호사님, 고맙습니다. 제가 가진 건 없지만 그저 사람들이,
저 결혼했어요. 아, 죄송해요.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프로포즈는.
아니 저 이미 딸이 있는.
야.
아니,
김대리, <clears throat> 자 오늘 어, 할 일 많으니까 오늘 야근 좀 해야겠어.
네, 상무님. 아, 오늘 오늘도요?
오늘도요?
아, 아닙니다, 상무님.
김대리?
상무님.
자, 자네 내년에 승진 케이스인 거 알지?
아, 그쵸.
잘 생각해. 이러다가 죽을 수 있어. 어, 일만 하다가 죽을 순 없잖아. 잘 생각해.
상무님, 제가 딸이 결혼, 아, 결혼, 결혼
응. 응?
잘 생각해.
생일이어서요.
마음이 약해지면 안 돼. 더 밀어붙여야 돼.
오늘, 오늘은 좀 빨리 들어가서 케이크를 같이 하기로 했거든요.
아니 뭐 딸 생일인데 자네 생일도 아니잖아.
와. 상무님, 알겠어요.
따르릉 따르릉 아빠.
어, 어,
아빠 오늘 나 생일인데요.
어, 사랑하는 아, 지은아.
오늘 저녁에는 꼭 들어오실 수 있는 거죠?
아, 지은아.
아빠 기다릴게요. 뚝.
상무님, 제가 이거를 빨리 삼십 분 동안 마치고
그래 김대리. 응? 그렇지. 그렇지.
내일 조금 더 하면 안 될까요?
네.
아이고, 신입사원 이대리.
아, 예, 사모님, 예.
자, 우리 회사는 일할 때 무조건 밤 열한 시까지 일을 해야 돼요.
아, 그렇군요.
그래야지 나처럼 이사 자리에 올라올 수가 있어요.
아, 저는 꼭 이사님처럼 그 이사 자리에 꼭 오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몇 시까지?
열한 시!
열한 시까지.
열한 시.
그래, 이렇게 하면 성공할 수 있어요.
성공! 야! 김대리, 나 때는 말이야. 열한 시까지 일했다고.
상무님, 지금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어.
어허.
지금 이럴 때가 아니세요.
시대라. 음, 바뀌었지. 자네가
자, 여러분 엠지 워크샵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자, 우리 각 기업의 부장님들, 자, 엠지들과 일하기 힘드시죠?
네. 네.
자, 이번 워크샵을 통해서 여러분과 소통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질문 주시죠.
자, 엠지가 무슨 뜻인가요?
엠지입니다. 다음 질문.
저 엠지들한테 주말에 뭐 했냐 물으면 화를 내더라고요. 그럼 뭐라고 물어봐야 되나요?
고마워요. 라고 말해주시면 됩니다.
고마워요.
네.
고마워요.
네, 그래서 오늘 언제까지예요, 우리? 언제 퇴근?
네, 한 시간 뒤에 끝납니다.
아, 네.
네.
아, 요즘 신입사원들은 열한 시까지 일하고 그러면 안 해요. 어떻게 해야 되죠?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laughs>
저기, 저기 엠지들이 말을 하기 싫어해요, 저랑.
네.
제가 입냄새가 나나요?
그냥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
아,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네.
저는 친해지고 싶는데 어떻게 표현해야 좋을까요?
일어나시죠. 엠지와 친해지는 법. 바로 현금 우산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 이 사람의 어깨에는 큰 짐이 놓여져 있습니다.
이 사람의 다리에는 납으로 만든 아주 무거운 납덩어리가 아주 많이 달려 있습니다.
이 사람의 몸에는 사십오 년 된 신경통이 붙어 있습니다.
이 사람의 한 손에는 아직 처리하지 못한 서류 뭉치가 남아 있습니다.
이 사람의 양복 주머니에는 가족 사진이 들어있습니다.
허허허허. 괜찮아요. 열한 시까지야도 뭐 할 수 있죠. 허허허허. 다 주세요, 저에게. 일을 가족 위해서.
아니, 그래서
말했어?
못했지? 너 했어?
어떻게 말해? 지금 프로젝트 마감이 다음 주인데.
아, 나 진짜.
나 다음 주에 퇴사하잖아. 그 부장님한테 어떻게 말해?
나, 다음 주에 퇴사하는데 말 못했지? 야, 요즘은 카톡으로 얘기하는 거야. 야, 너는 그걸 뭘 미리 얘기하... 야, 그날 아침에 톡을 보내.
어, 그럴, 그럴까?
부장님한테. 부장님, 저 오늘부터 회사 그만두겠습니다. 요즘 다 톡으로 해. 야, 요즘 사귀자 헤어지자도 다 톡으로 해. 너 몰랐어?
아빠, 이제 주말에 나랑 놀 수 있는 거야?
아빠가 잠깐만 기다려봐.
어.
됐어. 이제 놀러 가자.
아빠, 아빠 갈게.
그래, 너 가고 싶은데 다 가자 우리.
아빠, 사랑해요.
야, 근데 너 금요일 아침에 나한테 톡 보내서 그 비비씨 프로젝트 나한테 하라고 그런 거야?
미안해.
야, 우리 인간적으로 미안하다는 말은 눈 보고 하자. 너 다음 주 일주일 내내 나 대신 야근해.
어떻게 그럴 수 있어? 그래도 한 달 같이 일한 동기인데.
동기라면 네가 금요일에 나한테 비비씨 프로젝트 하라고 톡을 보내진 않았겠지?
나 아파.
나 너랑 얘기하기 싫어.
나 진짜 아파.
피부염증이 도졌구나 네가.
나 건강이 안 좋아.
내가 대신해줄게. 내가 대신해줄게. 유일한 동기.
어, 저는 작년에 처음 여기 들어왔어요. 임프로그 팀에 어, 일 년, 일 년 됐습니다.
일 주년.
어, 사실은 아주 떨리는 마음을 안고 이렇게 무대에 서고 있어요. <laughs> 근데 어, 작년에 되게 건강이 안 좋았어요. 그래서 담배를 끊었고요. 담배를 작년에 끊었고, 그리고 몸무게를 거의 한 이십 킬로그램를 뺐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임프로그를 만나고, 어, 웃을 일이 많아졌어요. 여기 있는 분들하고 이렇게 무대를 하는 것도 상당, 말이 안 되는 일이긴 한데, 그러면서 되게 웃게 되고 조금 몸의 신호도 조금 좋게 돼서 건강을 다시 되찾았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할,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할머니 할아버지, 예, 여기 앉으시면 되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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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으세요, 앉으세요.
우리 좀 더 앞에서 앉자.
아, 그럴까요?
어, 앞으로 앞으로. 예, 예.
아,
할머니 할아버지, 오늘은 미술 치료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여기 어, 도화지 종이 스케치북이랑 여기 크레파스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그림 그리시면서 얘기 나누시고 하면 돼요. 네, 목마르시거나 뭐 필요하시면은 여기 벨 눌러주세요. 제가 올게요. 네.
내가 지금까지 살았던 건 그때 일과 건강을 잘 균형 잡게 조율해서 그랬던 것 같아.
아, 그렇구나.
자넨 비결이 뭐야?
나는 자네를 만난 거지. 자네가 하자는 대로 그냥 했을 뿐이야. 일할 때 일하고, 놀 때 놀고. 아, 그게 바로 균형이었구만.
아, 그렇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는 게 건강에 참 좋대.
자네가 나한테 그런 친구야. 아휴,
자네도 나에게 그런 친구야.
다행일세. 음.
미영아,
순자야.
이십 년 만에 만나니까 너 진짜 많이 바뀌었다.
음. 야, 너도. 근데 그래도 눈은 똑같아.
야, 너도 눈, 코, 입 똑같아, 야.
똑같아. 어, 오랜만이야.
아, 오랜만이야. 아, 진짜 잘 지냈어? 너 그때 고등학교 때 달리기 하다가 쓰러져서 코피 나고 막 이랬잖아.
어, 맞아. 그래도 네가 그때 골고루 먹으라 그래서 내가 그때부터 고기도 잘 먹고 그랬어.
그래, 그래, 고기도 먹고 시금치도 먹고.
그래. 나 그래서 지금 좀 튼튼하잖아.
그래. 아, 그래, 튼튼해 보여.
어, 튼튼해 보이지?
어, 어.
어. 나 진짜 나 너 아니었으면 나 내 생각에 그때 진짜 큰일 날 뻔했어.
야, 장난 아니다. 어, 그지?
어.
아, 미영아, 고기 중요해.
어. 그지, 고기.
나 요리사 됐잖아.
어머.
상무님, 어?
어, 김대리?
이십 년 만에 이렇게 뵈니까 그대로세요.
아, 그대로지. 내가 그때 김대리가 그때 어? 왜 꼭 늦게까지 일해야 되냐 그래서 그때 이상하게 생각했는데 내가 다시 생각해보니까 건강을 위해서는 그게 맞더라고.
어, 그렇죠. 제가 그때 집에 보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제가 그때 너무 감사했어요.
어. 아, 어, 그때 딸 잘, 어.
상무님 이십 년 만에 뵈니까 좋네요.
이십 년 만에 되니까 좋네요.
아이고, 저도 이 현금 우산 전문가들을 아주 좋은
아주 좋은 일이네죠.
일이죠. 네, 죠.
네.
덕분에 현금 우산을 개발했어요.
덕분에 현금 우산을 개발했어요.
어.
오, 잘 됐다.
오, 잘 됐다.
하하하하하. 아하하하하하하.
오, 어디 한번 도깨비굿 잘 보셨습니까?
그러니까
네. 건강 중요하죠. 일도 중요하고 친구도 중요하고
사랑도 중요하고 건강이 있어야 다 가능하지요.
가능하다. 건강하려면 일도 휴식도 친구도 가족도 균형을 이뤄야 된다.
건강하려면 일도 휴식도 친구도 가족도 균형 있게.
그러면 도깨비굿을 한번 볼까요?
그러면 도깨비굿을 봅시다.
얼씨구!
좋다! 지화자!
균형!
건강! 일! 친구! 건강! 균형! 일!
가족!
가족! 친구! 균형! 얼씨구!
좋다.
지화자! 네! 저희 준비한 도깨비굿 여기까지고요. 네. 저희가 마지막 순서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사실은 하나 숨은 게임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관객분들 중에 혹시 올라와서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면 아무나 올라와서 같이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면 진짜 재밌으실 거예요. 안 하고 집에 가시죠? 집에 가서 자려고 누웠는데 이불 차면서 아 아까 나갈 걸 <laughs> 그러실 수 있어요. 그래서 어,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박수를 치고 올라오시면 돼요. 오늘의 진짜 마지막.